시작하는 거 시작한다 해.
시작했어요. 근데 뭐지? 지금 필터 설정할 거라서.
너 옷 벗어. 송창규. 응?
조용히.
얼마나 더 부드럽게 말하냐?
네.
송창규. 이런 데는 얼마나 할까?
30억, 40억.
40억?
한다.
이미 켜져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필터 설정해봤어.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냥 들고 우리 이거 뭐야? 인사드리자.
카메라 한번 닦아줘.
안녕.
앞에 카메라 한번 싹 닦아줘, 손으로.
알겠습니다. 카메라 어디 있죠?
카메라 앞에 있겠지. 그 위에.
이거요?
그렇지.
아, 이게 카메라예요?
아니, 거기는 소리 나오는데 그 오른쪽에 있잖아.
아, 이거요?
그렇죠. 네, 다 같이 가운데로, 센터로. 둘, 셋! 안녕하세요, UNVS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엔비스입니다.
저희 오늘 어디 가는 길이죠?
쇼 챔피언.
쇼 챔피언. 오늘의 쇼의 챔피언이 되고 오겠습니다.
<laughs> 뭔 드립이죠?
그래. 언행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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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YY 댓글 좀 읽어주세요.
네, 안녕, 안녕.
오늘도 얼굴이 떠나주세요. 와이와이요.
Love from Colombia. 네, 지금, 벌써 102명, 100명?
맞아, 100개 보친댄데.
이거 숫자 이게 들어온 거죠?
맞아.
벌써 107명이 들어와 있어요.
아, 좀 있으면 108배.
네, 은호씨 오늘 아침부터 PT 받고 와가지고 아침을 못 먹어서 지금 바나나 먹고 있어요. 멋있게 몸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폭풍 다이어트 중이죠.
그렇습니다.
네,
지금 96kg 정도 뺐죠?
살 진짜 많이 빠졌어요. 잘생겼다. 누구 보고 한 말이죠? 은호씨인가요?
초콜릿 먹을 사람?
초콜릿?
너 먹고 싶다 못 먹어요, 초콜릿.
왜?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병원에서 이제 왔다 그러면
오늘 날씨 갑자기 풀렸어.
날씨 진짜 따뜻해.
엄청 더워져가지고.
네.
봄이야, 봄.
여기 타일랜드, 아르헨티나 친구들도 있고, 은영 오빠 얼굴 빛나네요.
한국 날씨 좋다고 영어로 한마디 해주세요.
지금 햇빛 때문에 역광으로 얼굴이 지금 거의 안 보이네요.
오케이, 나
제가 얼굴이 어떻게 왜 이렇게 된 거죠?
달걀귀신.
달걀 귀신.
달걀귀신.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거를.
달걀 귀신 누가 잡았죠?
제가 잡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야지 얼굴 잘 보이네요. 은영 오빠 완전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은호 눈에서 별 나와요.
얼. 눈 별 모양이면 동그랗지 않고 찌그러져 있는 건데.
오늘
5개 동글.
It's so cute. 조용히. 네, 저기 여기 홍콩 팬분들도 있어요.
오,
레이호.
네, 되게
Hello, 홍콩.
레이호.
콜롬비아도 있고, 창규 오빠도 보여주세요.
이쪽으로 넘겨주세요.
네.
어이, YY가 120명까지 늘렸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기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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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케이. 내가 반반할게. 자, 아, 웃겨. 영영 있어, cute. 아, 잘못 읽었다. 이거 읽으면 안 된다. <laughs> 창규 오빠도 <laughs> 보여주세요. 출근 기다리고 있어요. 어디 출근하죠?
쇼 챔피언.
챔피언.
아니, 이분이 출근 기다리고 있다고.
아, Hello from Ecuador.
아,
듣기도 하세요. <laughs> 저, YY, 아, 잘못 읽었다. 문장 이케맨, 아유, 잘못 읽었다.
깨맨. 잘생겼다.
아리가또.
꽃미나. 아리가또. 나중에 대만에 와주세요. 대만 한 번도 안 가봤어요.
나도.
이따 코토나이, 아, 그거 일본어구나.
대만 되게 좋은 나라예요.
대만 가본 사람 둘밖에 없죠.
와와 형이랑 창규 형.
저희 대만에 3개월 동안
젠 같은 경우는 일본이 첫 해외였죠.
해외여행이었죠. 네.
예, 그리고 한 번밖에 안 가봤죠, 해외는.
살면서 해외를 한 번밖에 안 가봤죠.
그쵸.
그때 처음 비행기 타봤죠?
무슨 소리예요?
아니에요?
제주도도 가봤어요.
그때 비행기 타면서 신발 벗었다는 소문이 있던데?
어릴 때, 아니,
무슨 소리예요?
아니에요, 준현씨?
어릴 때 아빠가 비행기 많이 태워줬대요.
아,
아니, 그때 저희 데뷔 전이었는데, 그 준현이 형이랑 갑자기 그 비행기 그 직업란에다가 아이돌 이렇게 써.
둥가, 둥가. <laughs> 그죠.
<laughs> 스튜어디스 분이 되게 이상하게 봤어요.
예, 지금 이제 아이돌로 써놨죠.
이상하게 저를 봤어요.
아이돌 될 줄 알았으니까.
<laughs> 터널이다.
터널입니다.
오늘 저희 의상 어떤가요?
오. 아, 저희 오늘 의상.
버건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
아니, 제가 질문을 하는 거예요.
아,
<laughs> 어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의상이에요.
영어로 한번 얘기해주세요. 오늘 저희 의상 어떠냐고.
How, 뭐죠?
How think about?
What do you think about our clothes today? Our outfit.
네, 하트 2만 개 날라왔고요. I'm the leader. 왜 그쪽이 리더요? Fan base <laughs> UNVS in Colombia and we are going to support you a lot. 콜롬비아.
Thank you, Colombia.
Thank you. 콜롬비아 리더분.
Thank you, Colombia.
Red suit.
Red.
I wanna go there.
Red가 아니라 오늘 의상 색 소개해주세요, 현씨.
버거. 오늘 의상은 햄버거 색으로 버건디. <laughs> 오늘 제 의상은 버건디 색입니다.
창규 오빠가 제일 멋있어요. My name is 소현. 네.
감사해요, 소연아.
낮잠 자려고 했는데 다 깼어요.
낮잠, 낮잠 5층 시간이구나. 1시 반이구나, 벌써.
오치.
홍콩에 와야 합니다. 我想去 홍콩.
창규 오빠 오늘의 TMI 뭐예요?
오늘의 TMI.
머리 가르마 바꿨나요?
가르마는 그대로인데 지금 머리가 하나 삐죽 튀어나왔네요.
지금 바로
와, 젠님 고급 유머.
텍스처.
젠 드리겠습니다.
아, 저희 또 하이 개그를 또 이렇게 이해해 주시는.
예. 힘들 때마다 들으시면 진짜 더 힘들어지실 거예요.
<laughs>
이겨낼 수 있어. 그지? 뭐든지 그런 게 필요해. 계기가 필요해.
그렇지.
텍사스에서 안녕.
아, 텍사스
텍사스.
텍사스.
Hello, Texas.
Hello.
준이 오빠 사랑해요. 어? 사랑해요.
은호 오빠 사랑해요.
대만에 오세요. 네.
대만에 오시는 분들 많네요.
대만 불러줘야지 가죠.
<laughs> 불러주시면 바로 갑니다.
불러주시면 갑니다. 네. 어디든. 오늘 핫한 달고나 커피들을 달더라. 저희가 커피 마실 수 있는 인원이 별로 없어가지고,
커피를 다들 잘 안 마셔서.
예, 은호가 커피를 제일 잘 마시고, 그 다음에 누구지?
오늘은 뭐해요? 오늘 저희 쇼챔피언 가죠.
저도 잘 마셔요.
참.
아, 창규도 잘 마시고, 연이 너도 잘 마시냐? 커피?
커피, 야, 있으면 먹는 정도.
있으면 먹고. YY랑 저는 커피를 못 마셔요.
맞아.
심장이 빨리 뛰어가지고. 내가 너랑 결혼하게 해줄게 전화번호를 말해줘.
이거 같은 경우에는 결혼은
현지. 그거 저희 회사에 허락받아야 돼가지고, 네.
네, 양가 허락을 받아야 돼가지고요.
은호 오빠 사랑해, I love so much, my name 소요. 아까 전에 창규가 제일 멋있다고 하는데 사랑은 은호한테 갔네요.
<laughs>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한국은 어때? 더워요, 지금. 아, 너무 덥고.
더워져가지고, so hot.
YYUS pretty. 잘생겨졌네. 어? 산통? YY 없는데 계속 YY 얘기하네? 이거 YY한테 넘겨야 될 것 같은데.
마이와이 한번 보여주죠, 오랜만에. 지금 갑자기 또 안 지금 포즈 잡고 있는데.
네, YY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laughs>
읽어드릴게요, 거기서. Are you okay? <laughs> Are you okay? 라고 여기 2002번.
해주시면 안 돼요. 너무
이거 틀어. 나 이거 엉차 틀었어.
아, 창문 좀 열어놔요, 진짜.
시끄럽다.
아, 시끄럽다.
아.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이냐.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이야.
시끄러운 것인가?
귀여워, first.
하트 먹어야 돼요.
하트 엄청 빨리 눌러봐요. 그거 영어로 해주세요. 하트 빨리 좀 눌러달라고.
Can you click the heart faster?
제가 해줘요?
클릭, 클릭, 더 빠르게, 더 빠르게.
오, 오, 하트, 하트, 오, 오,
早く, 早く, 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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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快. 早 く,
Faster, faster,
오,
早く.
faster, faster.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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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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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오.
아, 은호 다이어트 실패.
사실 망했다.
<laughs> 은호 다이어트 실패.
오늘 플랭크 2시간.
오빠 코로나 총으로 쏴주세요.
소총.
빵이야.
Bang bang bang. Say hola. Hola!
Hola.
Hola! Hola. 오이.
오이.
오이. 준효야 안녕. 그래 안녕.
오열하시네요. 그거 감격스러우신가 봐요.
Ma make hers.
아,
영어 있으면 영어 좀 읽어주세요. 은호야, 형이 많이 사랑한다.
저도 사랑합니다.
아유, 역시 남녀 구분하지 않는 인기.
영어 좀 읽어주세요.
You're so handsome.
아, 발음 좋아.
저도 한번 보여드려요.
Take care.
저도 발음 좋아요.
That's so funny. 카메라 가까이 오지마 내 심장이 터질 거야.
그 카메라가 가까이 가면 안 된다는 거죠?
Can you say hello, hello?
Hello.
Hello?
你好.
Hello, Anna.
你好.
Hola.
Yes, hello. 你好.
You guys.
こんにちは 일본어도 해주세요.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자,
今日何してますか?
何してますか Please say hola.
僕たちは
창기 오빠 가까이
番組行き
Hola.
와주세요. 창기 한번 가까이
ます.
에콰도르, 에콰도르?
창 오빠 가까이 와주세요. 가까이 와주세요.
저 가까이 왔어요.
아, 죄송합니다.
You guys are so funny.
말 실수했어요. 이런 게 아니야. 물 마셔.
What is your favorite colors? 버건디, 버건디.
텍사스에서 온 한나가 안부 전해. 한나씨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이거 말고요. 에쿠 신타카무. Hello from France.
아,
Bonjour,
Bonjour.
bonjour!
France.
Bonjour, 파리 바게트.
Bonjour.
Bonjour. Je t'aime.
Je t'aime. 이레베디 그거 뭐였죠? Ti amo, ti amo.
이히리비디, 짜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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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모.
Ti amo, ti amo.
네, 저희 이제 마지막 인사드려야 되겠습니다.
말투 왜 그래?
여기 어디
어디 아파?
마지막
아파요?
아까부터 계속 네, 저 이제 아, 네, 네, 네,
인사드려야겠습니다.
안전벨트가 내 배를 조이고 있어.
아, 네, 네.
네. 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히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출구 없는 UNVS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마.
오늘 본방 사수!
またね.
사랑해요. 잘 가요.
친구들 또 봐요 얘기해줘요.
下次见!
再见。
再见.
이제 またね.
See you.
Again. 종료 뭐래? 종료?
종료.